현수야, 빨리 먹어. 냠냠. TV 꺼. 아빠 간다. 응? 아빠 빠빠이. 빠빠이. <laughs> 그냥 TV 먼저 보려고. 아이유. 조심해서 어린이집 갔다 와. 응? 예. 오늘 서울 갑니다. 오늘 이제 눈 수술한 지 12일 차입니다. 그래서 지금 가서 수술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사후 경과가 어떻게 됐는지 좀 확인을 하는 날입니다. 오른쪽 눈인데, 지금은 이제 여기다가 안약을 넣고 그다음에 연고 같은 거 있어요. 그거 잘 때 연고를 넣는데 그 연고를 넣었더니 좀 침침합니다. 가서 상태를 좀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지금 용산 가는 ITX 청춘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열차는 일반 열차로
네, 삼성병원 도착했습니다. 와, 오늘 사람도 엄청 많아요. <laughs> 연휴 지나고 나서 처음이라 그런지.
하다가 이제
딴딴딴딴.
너무 좋던지.
와, 맛있겠다.
너무 웃겨. 포켓몬은 눈이 너무 많아. 하나, 둘, 셋 찍으면 끝날 것 같아.
아, 문어 두 개 딱 찔려도 이제 눈 네 개가 있으니까.
아우, 좋아. 예, 가락국수 한 그릇 먹고 버스 타려고 조금씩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등어. 생물 고등어. 우와, 예쁘다. <laughs> 생물 고등어. 오늘은 고등어 찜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특별히 저희 요즘 집에 나오는 게 무가 나오기 때문에 이 무를 이용해 가지고 생고등어, 생물 고등어 요거 가지고 해가지고 무를 고등어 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와, 무가 <laughs> 엄청 크고 좋은데 갈라졌어요. 이거는 팔지 못하고 저희 집에 먹으려고 갖고 온 겁니다. 요즘 무들이 와, 비가 많이 오니까 물을 갑자기 흡수하면 이렇게 퍽퍽 터집니다. 요새 야채 하기 힘들어요. 자, 이거 잘라가지고 밑에다가 넣어주고 고등어를 잘라서 넣어주겠습니다. 이야, 고등어가 잡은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여기 눈이 그냥 말똥말똥하네요. 싱싱해요. 오, 좋아 좋아 좋아. <laughs> 고등어하고 무하고 이렇게 썰어 넣습니다. 이제 물을 좀 넣고 끓이면서 양념을 해야겠어요. 네, 이렇게 다대기 만들어 가지고 이제 투입을 해주려고 합니다. 우와, 다대기 만드는 시간이 훨씬 많이 들어가요. 와, 보글보글보글 끓습니다. 오, <laughs> 괜찮나 모르겠네. 고등어찜 치고는 물이 좀 많고 <laughs> 완전 매운탕처럼 끓였는데 먹어보면 맛이 어떨나 모르겠어요. 텀남 향 좋아요. 한수 왔어요. 안녕, 어서와. <laughs> 아, 장인어른 머리 빡빡 밀었어. 예, 아이고, 현수 신발 빼서. 예. 향 좋아요, 텀남.
Thơm lắm. Có món mới rồi.
예.
Ý, ngon rồi.
가, 가, 가.
Ngon rồi.
예.
막걸리. <laughs> 아, 술, 술, 술.
Hà Nội chùa đấy.
예. 아, 어유.
Ừ.
뭐야, 술도 만들었어. 5대 쌀맥주.
Ừ. Cái này cho con uống.
이야. 예. 아니, 이런 것도 있어.
Để anh cho uống. Bia bia.
Beer.
À. <laughs> Đây.
음.
Rất ông người chạy này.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엄마 왔어요.
엄마 왔어요.
아, 엄마야 왜 엉굴어?
엄마. <laughs> 자동차 꺼내줬어.
엄마. 자동차 놀아? 아유, 잘 놀아, 한주야.
응, 응,
응, 엄마 요리할게.
응.
아빠 뭐 요리했어요?
뭐 요리했어요? 궁금해요? 가봐요.
뭐 또 뭐 요리했나?
<laughs> 가봐.
한 달 먹어야 돼, 아니야? 어?
한 달 먹어야 돼.
와, 감 그렇게 샀어?
가면 금방 먹어.
오, 찌개.
어.
오, 뭐지, 조림?
그렇지.
오, 고등어 조림, 조림, 조림.
고등어 조림.
오, 맛있겠다.
무 있어가지고 간 한번 봐봐.
어, 향 좋네.
맛 한번 봐봐. 수저가지고.
근데 물 좀 많지 않아?
아니, 쫄아. 쫄면 또 짤 것 같아가지고 국해 먹어 그냥. 맛 어떤지 봐봐.
맛있네.
맛있어?
응, 괜찮아.
짜지 않아?
그 좀 단맛 있어.
단맛 있어? 원래 단맛 있어.
응, 응. 괜찮아, 맛있어. 잘했네. 아유, 응.
좀 졸여. 불 조금 강하게 하지 말고.
와, 불 줄이고, 천천히.
천천히 줄여야 돼.
아, 근데 매운데 현수 못 먹는데, 현수 음식 뭐 있나?
저거 고기 안은 안 매워. 고기만 발라서 주면 돼.
음, 음.
생고기야.
맛있. 이거?
봄의 안껌.
Ăn cơm này.
먹어봐.
와, 고등어 찌개?
Ngon quá.
고등어 국? <laughs> 이게 뭐지?
그냥 잘
<laughs> 어때요?
Cá ngon, ngon.
삶았네.
보세요, 보세요 한번.
근데 이거 신 거야.
생이야, 생. 소금 없는 거야.
어, 음,
소금 있는 거는 구워 먹는 거고 이건 소금 없는 거야. 이게 끓여 먹는 거야.
맛있네.
네, 장인어른 한번 드셔보세요. 고등어국 사이가 끓인 거. 오늘 처음 끓여봤는데 어떠나 한번.
맛이 좋아 보이냐?
좋아 보이죠? 색깔 어때요? 일단은 먹음직스러워요?
예뻐요. 머리 먹으나?
Đây là món cá nấu hả con?
왜?
Cá
생선탕이냐고.
네, 생선탕입니다. <laughs> 생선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cá nấu ngon.
예.
Vừa mồm ngon lắm.
아빠 맛 딱 맛 좋아.
딱 좋으세요?
음. 당신은 아빠한테 요리사 해도 되네.
아, 진짜? 장인어른 좋아하세요?
음.
무 어떠세요? 무.
뭐지, củ cải ngon không?
Củ cải ngon mềm.
어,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좋아요?
음.
Mềm mà nó ngấm đủ.
생선 고기 젓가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드셔도 되고, 이거 고등어니까 살 해가지고 국하고 같이 한번 드셔보세요.
Ngấm.
음.
Mắm đủ gia vị ngon.
양념은 딱 좋네. 맛있어.
예, 이거 밥이랑 해서 같이 먹기 딱 좋게 제가 만들었거든요. 한번 보세요.
Đấy, hôm nay là món mới nữa, ngon.
새로운 음식이야?
예, 새로운 겁니다.
Hôm nọ Hôm nay con làm ba món rồi đấy.
새로운 거. 예, 세 번째 새로운 음식입니다.
세 번째.
Mai kia làm sao tìm hiểu một món nữa.
또 요리해.
Món. Ừ.
예. 요리 또 해봐요?
<laughs>
<laughs> 또 많아요.
Mỗi ngày, <laughs> mỗi một thời gian phát minh.
예. 제 예전에 음식 장사할 때 여러 가지 많이 해봤기 때문에 이것저것 많이 할 수 있어요.
Bữa ăn ngon,
Ngon mẹ ông cay không?
không cay mấy, vừa vừa.
안 매워요. 콩가에 매 한번 장모님 드셔보세요. 무도 안 매워요. 무 드려.
Mềm.
무. 무 맛있어요.
왜? 매운 거 없어.
맛있어요?
먹어.
<laughs> 고기는 안 매워요. 고기는 뭐 많이 아니니까.
응?
당신 어때? 한번 먹어봐요.
맛있어.
국물. 응.
부드럽고 국물 딱 좋네.
무는 어때?
무?
무하고 이렇게 같이 먹는 것도 맛있어요.
한 잔 안 먹어?
근데 안 먹어.
음,
무 한번 딱 쪼개가지고 같이 한번 먹고 봐요.
맛있네.
맛있어? 국물 괜찮아?
Ngon ngon.
어, 진짜 맛있어.
국물에 이렇게 밥 말아 먹고 이렇게 밥이랑 같이 먹기 딱 좋거든.
Lấy cái gì tương,
나 이렇게 맨날 먹으면 딱 좋네.
진짜?
응, 맛있어.
좋아해? 이번 성공이야?
응, 응,
<laughs> 이번에 양도 맞추냐고 조절을 잘 해봤고
lấy cái bát.
잘했어.
간도 한번 맞춰보냐고. 재료 많이 없어가지고 고민했어요.
응, 맛있어. 무 올릴 거야?
무 당신 아까 밭에서 쪼개진 거 그거 갖다 놓은 거 그거 쓴 거야. 무 있길래 고등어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했지.
맛있네. 국물도 맛있어.
국물 적당해?
응,
좀 너무 빨개 보이는데 괜찮지?
어, 안 맵네.
안 매워?
응, 맛있어.
맛있어요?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드셔봐요.
네. 아, 빨간 게 <laughs> 좀 매워 보이는데 맵지 않습니다.
Ăn mì cơm.
딱 좋네.
응, 딱 좋아.
이렇게 심심해. <laughs>
배 안 고파서 그래.
현수야, 또 할머니 집에서 뭐 먹고 왔어?
응,
장난 많이 치네. 아까 와가지고 오자마자 아빠 뽀뽀해주던데.
응, 그래?
<laughs> 누워서 같이 놀고 있으니까. <laughs> 응?
음, 응?
응? 심심한가 보네. 국물 괜찮다.
응, 맛있어.
푹 이렇게 우려놓으니까 무에서 우러나온 육수도 있고 고기랑 같이 어우러져가지고 좋아요.
Cá thu, cá thu à?
응, 또.
Ngon.
가토?
Ừ.
베트남 비슷한 생선 있어요.
아, 비슷한 생선이 있어요? 고등어 같은 거?
응,
그러면은 거기 가서 이걸 요리해 드릴 수 있어요.
Cá ngon.
맛있어.
맛있어요?
Ừ.
재료만 가져가면 되는데.
한 잔 먹어봐.
베트남에서 비슷한 재료 있으면 찾아서 할 수가 있어요.
응.
Cá rất đắt tiền lắm. Ừ, Mấy trăm.
비싸냐고.
고등어는 그렇게 안 비싸요. 지금 두 마리 아까 한 7,000원 했나?
Hai con 7.000 đúng không?
Hai con.
네.
Ừ.
Hai 두 개,
이렇게 한 번 하면은 네 마리 좀 해야 돼. 응, 자기야.
네 마리?
그럼.
Ừ. Nấu này ăn ngon.
두 마리 하면 한 번 먹으면 끝났잖아.
국물 저 정도 들어가면 되지. 그럼 찜 되지, 찜. 이렇게 해서 국물 먹어도 돼. 이거는 재료 저거 저거 사냐고 뭐 간장이나 이런 거 사냐고 많이 들어갔지. 저거는 고기값만 하면은 이게 적게 들어갔어.
응, 먹어.
총 재료비 3만 원 들어갔는데 고등어만 다음에 사오면은 또 요리할 수 있으니까 재료 오늘은 재료가 다 세이브되는 재료잖아. 뭐 아까 뭐 사왔어? 간장하고 뭐 미림 사고 뭐 이것저것 샀는데 다 있어.
아래 다 있는데.
아니야, 없어. 없는 거 많아. 종류 달라. 그 브랜드 달라가지고 그거 보고 사는 거야.
응, 잘했어. 아니, 인터넷 보고 요리했지?
나 대충 인터넷 보고 <laughs> 요리했지. 그리고 옛날에 장사했던 경험도 있으니까 아, 이거는 이거 대충 이걸로 하고 저걸로 하면은 비율 어느 정도 맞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한 거야.
음, 맛있다.
Hôm nào con mua cá đuối nữa. Cá đuối nấu như này ngon.
아버지 먹어? 상어, 상어 아니고 뭐. 냄새 나는 생선은 뭐지?
냄새나 홍어, 홍어.
홍어, 홍어 이렇게 요리하려고.
응. 아, 홍어는 이렇게 요리하기 힘들어요. 냄새를 못 잡아요. 그거.
Ừ.
콩, 콩도 콩도 콩도.
Nấu được Không được á. À, không không phải.
그게 어려워요. 그리고 일단은 냄새를 잡아야 돼. 고기 안 냄새 안 나게 해줘야 돼. 그래서 그것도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점수는 몇 점이야? Bao nhiêu.
Bao nhiêu điểm?
9,5 điểm.
찐?
9,5 điểm.
9.5.
9.5. 오, 올라갔어요. 오. <laughs> 현수야, 아빠 9.5 받았어. 오, 점수 올라갔어. 오늘 더 좋아.
아빠 축하해요.
<laughs> 네. 아, 생선 요리는 또 처음 해봤는데 만족하십니다.
엄청 맛있어.
맛있어. 맛있네. 이 정도면은 괜찮습니다. 재료가 많이 없어도 아주 그냥 예쁘게 잘 흘러나왔어요. 국물 한번 드셔보시라 그래요, 장모님. 안 매워.
Ông
색깔만 빨갛지.
Mẹ ngon.
콩 cay. 매야, không cay 하나도 안 매워요. 당신 어때요, 한번?
Mẹ ăn thịt à, ăn cá vừa nãy rồi.
에이, 고춧가루 조금만 들어가 있지 하나도 안 매워요. 청양가루도 하나도 안 들어갔는데.
Nấu ngon rồi nhưng mà mẹ cay mẹ không ăn. Mẹ đang đau họng.
무서워요?
매워.
하나도 안 매워요.
엄마 생선 하나 먹었어.
생선 드셨어요? <laughs> 무 하나 드셔보세요. 무.
무 매워.
무 안 매워.
매워.
무 간이 들어갔나?
부드럽네.
무 이렇게 해서 부드럽게 해가지고 먹는 거야 이게. 무하고 생선하고 같이 고등어찜 이렇게 하는 거거든. 맛있어요. 장인어른 여기 뭐뭐 들어간지 아세요?
Bố biết nguyên liệu nấu này có gì không?
Ừ?
Nấu này cho cái gì vào bố biết không?
맛 한번 보세요. <laughs>
Ớt ớt bột ớt.
어, 고춧가루 당연히 고춧가루 들어갔죠.
고춧가루.
빨간 거. 좋은 거 다 들어갔어요. 마늘, 생강 뭐 이런 것도 해가지고. 종류 많이 들어갔습니다. 맛 좋은 거.
Còn chỗ này phải không?
이거는 안 들어갔어요. 이건 뭐야?
쌈장 넣냐고.
아, 쌈장 안 넣었어요. <laughs> 고추장 들어갔어요. 고추장. 우리 집 고추장.
드세요. 맛있다.
예, 저도 먹어보겠습니다. 아유. 오, 국물 좋은데?
맛있어.
이 베이스 가지고 베트남에 있는 생선이나 이런 거 가지고 같이 어울리게 만들 수 있겠다. 딱 좋아.
맞아요.
맛있네.
현수 밥 먹어, 현수야. 아빠 맛있게 먹고 있잖아.
맛있다. 국물만 해도 밥 말아 먹고 진짜 맛있게 됐네.
진짜 맛있어. 나는 면랑 먹으니까 베트남 쌀국수랑
비슷해? 먹을 좋아?
조금 짠맛 있고 매운맛이니까 맛있어요. 현수 왜?
짜증이야.
현수 배 고프지? 안 고프지?
안 고파.
할머니 집에서 밥 먹었어요.
뭐 먹고 왔어.
현수 먹어봐. 배 안 고프면 안 먹어요. 아유, 국물만 먹어요. 많이 드세요. Bố ăn mẹ ăn nhiều nha. Mẹ ăn ngon không mẹ?
Rồi.
Ừ, 엄마 맛있어요. 엄마 채소만 많이 드세요.
무 부드럽다. 많이 맛있는데? 이래서 시원한 맛 나. 무를 같이 넣어야지.
Vừa được, vừa.
딱 좋아.
Mồm.
맛있죠?
맛있어요.
Con để pha chế được đấy.
사위 요리 잘했네.
<laughs> 요리사 옛날에 요리사 했어요. <laughs>
Hôm nay bố biết con về sớm, bố bảo bận và điện về cho con bảo làm cái món gì khác khác đi. Thế, về đấy đã thơm.
집에 오자마자 향이 좋아요.
Về cửa thơm.
집안데 향이 좋아요.
Bảo kiểu gì hôm nay được món khác rồi.
그래도 옛날에 요리사 했던 그 실력이 조금 있지는 않아?
잘했어요. 많이 드세요.
오랜 오랜 기억이야. 30년 전이야 벌써 이것도. 현수가 아빠랑 할까? 어디로 가? 엄마한테 가는 거야? 음.